오늘은 라이벌이 할 건데, 야, 오랜만에 이렇게 겁나 많이 모이네.
응.
야, 얘들아, 이렇게 많이 모이는 건 처음 아니냐?
눈싸움. 해.
아, 시민이만 왔으면.
같은데. 오!
그치?
시민이는 안 했나?
아, 얘들아, 그러면 오늘 5명이니까 2대3 고고?
나 요즘 실력 좀
어? 내가 다 없는 거다. <laughs>
야, 화염병 돼?
어?
화염병.
어, 화염병, 아, 화염병 하지 말자. 어, 뭐야? 내 뒤에 누가 있었는데? 다들, 야, 얘들아, 화면 녹화 켜.
기다려봐, 나 화면 좀 킬게.
어.
근데 왜? 야, 근데 왜 화면 녹화를 왜 켜?
아이, 그래야지 너네 캠도 보일 수 있단 말이야. 박스야,
아,
난 괜찮은데.
너가 넣어줄 거지?
안 켜도 되는데.
아이, 캠, 아이, 내가 안 괜찮아.
아, 오케이.
<laughs> 아니 잠시만, 너 깨지잖아.
킬게요, 기다려.
어, 야, 스누야, 나 너 맞출 수 있을 기회다.
아니, 야, 나 이거 네가 키라고 해가지고 키려고 했는데, 야, 그거 맞췄으면 너 양아치였어.
다들 켰어요? 야, 나 안 하려 했어.
<gasps> 너
내가
나 다 나오는데?
그거 맞췄으면 양아치였어, 그거.
하려고 했겠냐?
2대2야.
어, 한 명 나가, 야, 한 명 와이파이 욕건데?
어, 왜?
아, 그 화면 녹화 키다가 죽었나 보.
다 어디 갔어, 진짜.
화면 녹화 키다가 죽었나 본데?
호악!
화면 키려고 했는데.
토악!
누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화면. 야, 이거 NG로 하고 다시 하면 안 돼?
야, 저기 편집점님 여기 B 처리 해주세요.
응.
예.
<laughs>
그냥 이 부분을 잘라야 하지 않아?
아이, B 처리해야 돼, 그냥. 오케이, 컷!
왜? 뭐, 금냥이가, 이건, 그냥, 아니, 2대2 됐잖아.
오, 어디? 안 돼, 안 돼, 안 돼.
가방 시간에 저랩 나도 갖고 싶다.
후악! 후악! 아, C4, 아, 그냥 C4도 하지 말아야겠다. C4 너무 사기야, 근데.
아, 옷가라, 잠깐만.
아니, C4가 애초에 사기야.
근데 10호가 내 거.
옷간. 나 쓸 거 이거밖에 없는데.
아, 저기 앞에 C4 있다. 아, 그래? 그럼 그냥 C4 써라.
아, C4 너무 사기인데, 저거.
어디 있으세요? 뭐하냐?
아씨.
뭐야, 활 아니야?
자, 갑니다.
활이야?
자, 마몽이의 에임, 마몽이의 에임. 마몽아, 근데 flare gun 안 된다 했는데 왜 flare gun이 들었어?
아, flare gun 그래서 안 쓰고 있잖아, 지금.
아, 실수로 들은 거야?
응.
야, 이동 속도 하려는 거야, 이동 속도?
우와, 이거 어떻게 했냐?
아이.
나 저격 랩? 아, 저격이래, 랩. 나 저격 스킨 빼고 있어.
한해 좀.
나 삼각탄, 나 이거 10연승 해가지고 삼각탄 이거 얻었다.
오.
성광탄 골드야?
아니? 아니, 삼각탄 그거 있잖아.
아, 아파.
본명은 말하지 말자.
아, 성냥탕. 아, 내 눈.
어, 섬광탄 저거, 박스님이 쓰신 건가?
내가 쓴 건데?
아.
나도 썼어.
우와, 저거 봐. 우와, 저격수.
어어어, 박스다!
우와!
삭? 삭?
박수 화이팅! 우와, 저거, 저거. 확!
와, 얘 뭐야? 와, 이 녀석들 뭐야?
우와! 오케이, 컷!
아, 잠깐만.
오케이, 우지. 오, 잠깐만, 제발 살려주세요. 제발요, 제발요. 간절히 빕니다. 제발요, 제발요, 제발요. 괜찮아, 냉냉냉.
오, 우와.
야, 야, 마몽아, 저거 70딜만 넣으면 될 것 같은데, 딱.
아, 이거 활이 확실히 좋네.
활이 너무 사기다.
깜짝이야.
나도 활 써야지.
왜 내가 잘 쓰니까 사기야. 왜 다 사기라 그래?
아니, 너가 옛날에 내가 활 잘 쓸 때 사기라 했잖아.
물음표?
응, 잘 쓰면 사기라고.
<laughs> 아, 나 총 바꿔야겠다.
활 써볼까? 나도 활 써야지.
나 그냥, 나도 활 써봐야겠다.
야, 현질무기 금지임?
야, 모두 다. 모두 다, 아, 현질무기
어.
아, 전설무기.
금지지. 전설무기 다 금지지. 아니, 아무리 현질 안 했어도 금지지.
얘 연막은 금지 아니지?
연막은 금지 아니지.
야, 연막 금지 아니야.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뭐야?
와, 와. 와, 얘 뭐야, 얘 뭐야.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뭐야? 야, 내가 먼저 했었거든. 왜 죽어치기 하세요?
와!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왜 여기다가 다 있어?
아니, 이걸
나 이거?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어, 뭐야?
흰색 스킨 안 보여, 잠만.
아니, 근데 솔직히 스노 저거 에바야.
여기 어디 갔어? 역할이 다
스노 저거 에바야.
아니,
아니, 뭐 흰색 스킨 껴서 안 보이게. <coughs>
모자 있잖아.
아니, 안 보이게 했어. 옷에 뭐지?
아니, 아무리 <clears throat> 근데 아무리 모자가 있어도 그렇지.
아니, 이거 겨울색 차이.
아니, 그러면 내가 뭐, 그러면 베이컨으로 바꾸고 와?
어, 베이컨을 바꾸고 와.
아니요.
어, 이따가.
아니야, 그냥.
야, 옷을 바꾸면 안 돼, 차라리.
아니야, 그냥.
전쟁의 불, 전쟁의 불.
어, 근데 내 컨셉이 이거야, 근데.
어, 그러게. 어쩔 수가 없어, 근데 우리도. 컨셉이 저거여서.
아니, 그러면
아니, 2대1 뭐냐? <clears throat>
괜찮아. 냉냉냉냉냉, 냉냉냉냉냉, 괜찮아.
야, 약 올리지 마라.
아, 뭐야? 어.
<clears throat> 야, 스노.
자, 금양이님이 탈퇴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야, 스노야. 약 올리지 마라.
어떨테야? 응?
스노야, 약 올리지 마라.
나 아직 전화가 있거든.
어, 뭐야?
와, 기습.
아니, 뭐야. 아니, 잠깐만, 렉 걸려가지고.
야, 기습 보소. 아니, 렉 걸린 게 아니라 저건 기습한 거야, 제가.
아니, 좀,
뒤에서.
어,
버그 걸려가지고 나 나가기 버튼 누르고 이거 다시 취소하고 있었는데 뭐지?
이거거든.
마몽아, 저거 화면으로 다 나오는데, 어, 그거 거짓말이면 망해, 너.
아, 뭐가?
그거 너 나가기 버튼 누르는 거 거짓말이면 망해. 그거 너 화면 다 볼 수 있어.
어, 뭐야? 어? 어, 나 화면 녹화 안 켰다, 잠만.
<clears throat> 에?
야, 기다려봐.
저기요?
어?
아니, 지금.
아니, 왜 죽어, 아니.
아니, 좀 기다려줘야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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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말하기 전에 이거 이미 눌렀었어, 잠만.
아니.
오케이, 나이스! 탁! 탁! 오케이, 40!
야, 기다려봐.
오케이.
화면 녹화 켜고 있었는데 죽어 있었어. 화면 녹화 이제 켜야 되겠다.
어, 얼굴 보이잖아?
어.
오, 저거! 컷!
아!
야, 내가.
나 이거 내가 다 했다.
<clears throat> 야,
야, 나 이거 피해량 지금 1220이야.
야, 근데 있잖아.
어, 화면 녹화 얼굴 보인다?
아니? 화면 녹화하면 화면만 보이지 얼굴이 왜 보여?
그러게. 근데 얼굴 보이는 기능도 있어.
얼굴, 야, 야, 벌써 얼공하게?
아니, 벌써 얼공은 금물이지.
야, 잠깐만, 버그.
<clears throat>
잠깐, 나 한 대 때렸어. 죄송.
마몽 나이스.
망몽
나 화면 녹화 이제 켰어. 이제야 켰다고.
망몽이면 때려도 돼.
나이스.
안 킬게.
아, 쟤 피 없는데.
아, 이거 질 것 같은데.
아, 박스는 나한테 칼찌로도 진 적이 있거든.
예? 예? 내가 칼찌의 왕인데. 으.
아니.
아, 야, 야, 털, 털.
80, 아, 120!
오!
어,
아, 그래도 좀 쓰네.
나도 칼 쓸까?
제 마무한테도 지면 안 뜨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근데 마몽은 칼찌 2야.
어?
마몽 칼찌 2.
아니, 망무, 망무, 망무.
뭐라고?
망무.
나 왜?
아니야.
아니, 뭐야, 야, 잠깐만.
그냥 죽는다고.
어, 뭐야, 뭐야.
어, 뭐야? 아니, 갑자기 칼찌가 왔어. 아니, 나 쟤 칼찌인 줄 몰랐는데?
아니, 저게 왜 맞아, 잠깐만, 이거 어이가 없네.
어? 어, 칼찌 장인 바뀌나요? 아,
아니, 와, 근데 저게 왜 맞아, 잠깐만.
아, 근데 박스가 인성질을 했습니다. 저희도 인성질을 해야겠죠?
근데 못 이기면?
아니, 인성질 안 했어.
근데 못 이기면? 근데 못 이기면?
아, 자, 오늘부로 스노우의 마지막 날입니다.
저희는 저는 인생을 한 적이 없습니다.
<laughs> 아니, 아니, 갑자기 인생 망하는 날이 왜 나와?
자, 스노우는,
아니,
자, 스노우는 오늘, 우와, 나이스!
야, 야, 또, 야, 이거 제발요가 뭐야? 망몽TV의 제발요?
아, 그거, 일이 있어.
<laughs> 아, 내가 홍보 좀 해줄게, 홍보.
아니, 굳이?
이거 하나.
똥이야.
언제 끝나?
언제, 우리가 이기고 있어.
어, 왜?
금양을 기다려. 우리가 이겨서 가줄게.
어, 오케이, 오케이.
마음 거기 있어?
그렇게는 못 될 것이다.
뭐야, 잠깐만, 왜 이렇게 아파?
원래, 모든 일이 있나요?
여러분, 무슨 일이 생겨도. 아, 이거 저작권.
바로, 바로 편집.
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laughs>
지금 편집자가 편집해 줄 겁니다.
아이, 나 때문에 고생할 일이 많겠네.
뭐야, 편집자하고 멤버 출연료하고.
자, 편집자님.
나 때문에 고생할 일이 많겠네.
그러게. 저작권 좀 저거 없애주세요.
<laughs>
<clears throat> 자, 오늘은 촬영을 별로 안 할 겁니다. 16분까지 볼게. 아, 그냥 이거는 촬영하지 말고 이거는 그냥 날려버리자. 야, 얘들아, 이거는 망했으니까 어차피 금양이가 튕겼잖아.
아, 그래.
그러니까 망했잖아, 거의.
그래, 다시 하는 게 나아.
그냥
그러니까 같이 하는 게 나으니까. 아, 이게.
그럼 화면 녹화 중지한다.
<clears throat>